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큐 디자이너입니다.
저는 나인 디자이너입니다. 입니다.
<laughs> 네, 저는 큐 디자이너입니다.
<laughs> 나인 디자이너입니다.
<laughs> 네, 그럼 바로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신대요.
응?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하신대요. <laughs>
<laughs> 큐도리 사랑해. <laughs> 아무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담 빰빰. <laughs> 이형겸님이 올려주셨어요. 새치가 심해졌는데 모발도 가늘어진 상태고 탈모 증상이 있다면 염색을 할까요 말까요? 모발 영양팩이나 두피 영양팩 하면 가늘어진 머릿결이 좋아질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일단 새치가 자꾸 신경 쓰이시는 거라면 염색을 일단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염색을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조금씩 머리가 자라나면서 새치도 같이 자라잖아요. 조금씩 보이는 새치는 새치 커버용 마스카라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조금씩 커버를 해주시면서 다니시다가 많이 자라서 눈에 많이 보이고 마스카라로도 커버하기 힘드시다면 그때 또 다시 한번 염색을 하시면서 그렇게 주기를 좀 길게 해서 염색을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또 저희 매장에서는 이제 염색하기 전에 두피 보호제라는 걸 뿌려드려요.
음,
그게 유분기가 좀 있어서 염색이 닿으면 두피에 자극을 좀 덜 주게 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제 그런 걸 사용해서 염색을 한 번씩 하시는 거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모발 팩이나 두피 팩은 이제 꾸준히 하면은 좋아집니다. 그 일시적으로 한두 번만 하시는 게 아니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거예요.
음,
그리고 모발이 가늘어져서 그게 걱정이시면은 두피 스케일링도 추천해드립니다.
음, 음.
왜냐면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가 생기는 경우에는 선천적인 경우도 있지만 이제 후천적으로는 두피에 각질이 쌓이면서 모공이 막히고 그게 두피 트러블로 이어지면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게 <laughs> 후천적 요인입니다.
<laughs> 근데 술 드셨어요, 이렇게? <laughs> 모발이 가늘어지는 게. 아, 한 번, 네, 아, 어.
아니, 나름, 나름 이어보려고 노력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모발이 가늘어지는 게 후천적인 요인입니다.
다시 모발이 가늘어지게부터.
그래서 샴푸를 열심히 해도 남아있는 잔여물과 각질이 있어요. 그거를 두피 스케일링으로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면서 탈모를 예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오, 잘 외우셨네요.
아, 그럼요. 엄청 외웠어요.
<laughs> 두피랑 머리카락을 피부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세수하고 로션 바르고 뭐 크림 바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손 거칠어져 핸드크림도 바르고 하잖아요. 근데 머릿결도 뭔가 좀 거칠어진 것 같고 좀 두피도 약간 건조하고 이러면은 무조건 케어는 해주시는 게 좋죠. 두피도 두상 피부의 줄임말이 아닐까요?
오, 네.
그쵸? 어.
그럴 거라고, 어, 그래서 아무튼 피부에, 피부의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서 몸에 달려있는 모든 거는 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몸에 달리는 모든 걸.
<laughs> 그냥 몸은, 몸은, 어, 몸은, <laughs> 몸의 모든 것들은 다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쵸.
음, 그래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 왜 이렇게 웃기죠? 죄송합니다. 네.